그 야곱이 그 지 형이랑 사이가 엄청 안 좋은데 그런 형이 갑자기 찾아온다니까 자기는 그래도 살고 싶어가지고.
아, 저 새끼 진짜 내 말 듣지도 않아요. 그동안 내가 해준 게 얼만데.
에휴, 저 몰골 좀 봐요 저거. 아니 누가 저 사람이 이방 선지자랑 제사장 840명을 죽였다고 생각이나 하겠어요?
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죠. 예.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선생님이 생각하셔도 그렇죠. 인간의 상식으로는 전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렇죠? 맞죠? 너도 동의한다고?
그 브니엘에서 천사와 씨름을 했습니다.
꿈이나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찾아와 주셨습니다.
저의 인생이 진짜 가장 비참하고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만났어요.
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입니다. 꿈이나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찾아와 주셨습니다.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했을 때, 그리고 또 이긴 뒤에 살해 협박을 받아 도망칠 때 만났었습니다. 이세벨의 자기 생명을 담보로 날 죽이겠다고 하는 협박이 무서워서 광야로 도망쳤었습니다. 하나님이 내게 음성으로 나와 함께 하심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셨습니다.
저는 하나님께서 자랑할 만한 사람입니다. 저의 인생이 진짜 가장 비참하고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만났어요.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친구들이랑 엘리후가 진짜 미웠고 잘못한 거 하나 없는 저에게 그런 고난과 시련과 아픔을 주신 하나님이 밉기도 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 찾아오셨을 때요? 마치 진짜 이런 큰 폭풍우가 있는 그 한가운데 제가 있는 것 같았어요. 네. 처음에는 그만큼 무섭고 두려웠는데 그래도 비참한 저의 삶에 찾아와 주셔서 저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.
저에게 하나님은 그저 빛이죠. 빛인 존재이시죠.
그 예전 이름은 야곱이고 지금은 이제 이스라엘로 불리고 있어요. 야곱은 발 뒤꿈치를 찼다. 그래서 선수치는 자, 속이는 자라는 뜻이고요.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뤄서 이긴 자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. 그 야곱일 때는 그 꿈에서 그 하나님을 만났고, 이스라엘로 불리는 지금은 그 라반의 집에서 떠나서 형 에서를 만나기 전날 그 브니엘에서 천사와 씨름을 했습니다. 그 야곱일 때는 아내를 구하러 그 라반의 집에 가는 길에 만나고, 그 이후에 이제 다시 돌아오는 길에 그 형 에서를 만나기 전에 그 두려워할 때 천사를 만났습니다. 당연하죠. 야곱의 시절에 제 기도는 주님이 제게 복을 주시면 제가 그런 주님을 여호와로 모시겠다는 굉장히 저 중심적인 기도를 했지만, 이스라엘이 된 지금은 저의 중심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주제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
이제 진술을 모두 들어보았을 때 이 세 사람 다 이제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셨다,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다 라는 게 아주 그냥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, 물론입니다. 너무 잘 찾아오셨어요. 마침 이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수련회를 제가 아주 완벽하게 준비를 했는데, 여러분이 1, 2, 3부 모두 참여하시게 된다면은 이 주제는 물론 여러분의 믿음에 있어서 좀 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으실 겁니다. 믿으시죠? 자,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. 가자.